자, 이번 시간에는 PLC판넬 도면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건 이제 PLC판넬 도면을 일단 제가 작성을 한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린 겁니다. 이 PLC판넬 도면은 이 나눠지는 것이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이제 외함 도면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외함의 사이즈, 높이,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 타공과 관련된 부분들이 첫 번째로 구성이 되고, 두 번째는 이렇게 배열, 그러니까 저기 부품 배치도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차단기도 있고 power supply 허브 뭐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PLC 들어가고 그 밑에 이제 그 케이블을 결선할 수 있는 이제 단자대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부품 리스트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이제 파워, 즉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각 PLC나 그 계기류 쪽으로 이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이런 파워 라인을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구성을 하는 게 보통 220이 들어가는 이런 팬이나 이제 콘센트 등 있고, 그리고 뭐 AC 전원, DC 전원을 이제 구현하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파워 회로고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PLC 구성도, 여기 보시면 이제 PLC 구성도가 있고 허브와 이제 게이트웨이가 설치되면 그 게이트웨이 리스트를 수량과 리스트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각 이제 DI, DO, AI, AO의 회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DI의 회로도, 그리고 DO, 그 릴레이를 구성해서 이제 DO 출력을 주는 회로도, 그리고 AI 회로도, 그 다음에 AO 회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 이제 PLC 외함도 외함입니다. 자, 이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이게 높이로 해서 어떤 재질, 뭐 스틸로 구성되고, nameplate, 그리고 이거 각공된 팬들, 배기 팬이나 이런 것들과 램프가 이렇게 구성이 되고, 높이와 사이즈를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측판에만 타공 사이즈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요. 전체 높이도 구성이 되고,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 이제 판넬 안쪽에서 이제 타공을 어떤 식으로 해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윗부분에 들어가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이제 구성을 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약간 이제 특이점들은 보통 이렇게 판넬들이 열반을 하게 되면 도어 사이즈 자체가 이렇게 조금 작게 만들어 줘야 되는, 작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딱 맞춰서 도어를 만들게 돼버리면 각 판넬과 판넬 사이에 도어가 제대로 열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만 감안해서 한 2mm나 3mm 작게 이렇게 도어를 제작을 해달라고 요 표시를 해주면 판넬이 여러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열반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이제 도어가 단독적으로 열릴 수 있도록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 부분들은 뭐 도어의 thickness, 그리고 뭐 안에 thickness 같은 그런 부분들을 해줬고, 페인트는 body와 이제 이너 플레이트의 이제 색상 남바를 이렇게 표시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치도죠. 이게 다 배치도인데 이 안쪽으로 잠시 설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메인 차단기들이 이렇게 있죠. 서브 차단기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고, 요 캐드 파일들은 다 기본적으로 이제 인터넷이나 그 홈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 downloading을 받아서 이제 그 실측 사이즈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이게 실측 사이즈입니다. 실측 사이즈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하라고 정확하게 이제 표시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메인 차단기 있고 서브 차단기들이 쭉 있고, 그리고 노이즈 필터가 있고, 이제 thermostat, 팬을 조정할 수 있는 thermostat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오드, 그리고 power supply 2개, 그리고 게이트웨이, 그리고 여기에 허브, 그리고 밸브는 보통 AC 밸브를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요 TR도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콘센트, 요 내부적으로 뭐 콘센트는 이제 노트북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 현장에서 이제 구성할 수 있도록 할 때 이제 콘센트는 보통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PLC, 여기 있는 PLC는 이제 지멘스의 ET100SP 모델로 해서 제가 구성을 했어요. 구성을 했고, DI 카드, DO 하나, AI 4개, AO 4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한 이제 PLC 판넬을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단자대, 요 단자대는 이제 핀 단자대입니다. 이제 바이드뮬러 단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외산 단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단자대가 DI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 24개가 한 채널에 16채널에 24개 단자대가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I, DO, DI가 두 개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DO는 릴레이, 24V 릴레이로 해서 이제 4포인트 A 접점이 나가는 릴레이를 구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요 릴레이는 그 삼원액트에서 나오는 R40 G6D라는 이제 릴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4V 한 개가 들어가서 A 접점 한 개가 나오는 이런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4개가 4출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드라이 컨택으로 변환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접점으로. 그 다음에 파워, 이제 busbar, main power 있고, 그리고 요거는 AI.
AI 쪽입니다. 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되는 것들은 이제 퓨즈 단자들입니다. 내부에 이제 퓨즈가 설치가 돼서 각각 개별적으로 전원을 차단시킬 수 있도록 구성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부분의 회로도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면서 요 회로도가 요 퓨즈 단자가 어떻게 넣어서 이렇게 구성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드릴게요. 요 보시면 이렇게 4개, 요 AI가 그렇게 구성이 되고, AI 또 두 번째는 이렇게 구성이 되고, 세 번째, 네 번째 구성입니다. AO는 이런 식으로 또 구성이 되고, AO 2번은 또 퓨즈 단자대가 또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이따가 이제 회로도 할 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구성되는 것들은 DI 2개, DO 하나, 16채널짜리 DI 2개, 16채널짜리 DO 하나, 그리고 8채널짜리 AI 4개, 그리고 4채널짜리 AO 4개, 이런 식으로 구성된 PLC 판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넘버 이 1번부터 3, 4, 5번 이렇게 쭉 이제 번호가 적혀져 있으면 요 우측에 딱 보시면 1번에 이제 모든 번호대로 각 제품의 이제 메이커하고 이제 스펙이 이렇게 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걸 보고 요에 맞는 부품들을 사용해서 판넬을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19번까지 이렇게 18번은 등, 19번에 limit switch까지 해서 요 이제 부품 리스트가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요게 이제 PLC 판넬의 기본 배치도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이제 우리가 많이 흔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이 파워 회로예요. 예, PLC 전원도 들어가야 되겠지만 그 센서 전원이나 밸브나 이런 것들의 전원들도 이 PLC 판넬에서 이제 보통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구성도에 대한 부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파워가 들어오죠. 이렇게 메인 파워가 들어오게 되면 일단 이 메인 파워에 전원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이 파워 램프가 들어가죠. 그리고 메인 차단기 들어가고 ACB, ABS 메인 차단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서브 메인 차단기가 20A짜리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다 tube numbering numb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PLC 노이즈 필터가 한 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이즈 필터 들어가고, 여기서 약간 중요한데, 자, 우리가 이제 power supply, 지금 DC 4V를 공급하는 power supply SMPS라고 하는데 PS 요 두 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중화를 좀 구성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power supply 두 개가 들어가고 각 밑에 이제 power supply를 차단할 수 있는 요 차단기가 한 개씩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를 이런 식으로 다이오드를 거쳐서 24V의 이런 이제 PLC 허브, PLC나 허브 파워, 그리고 DIDO 파워, 그리고 AIAO 파워를 이런 식으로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이오드를 보시다 보면 플러스만 요 다이오드를 거쳐서 이런 식으로 합쳐서 이제 공급하는 이것이 이제 다이오드입니다. 역전압을 방지하기 위한 거죠. DC의 역전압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고, 마이너스는 똑같이 이렇게 마이너스로 COM을 잡아서 이렇게 구성을 하고요. 다이오드 자체에서는 한 개의 다이오드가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는 이렇게 접점이 나가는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보통은 거의 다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이제 PLC나 뭐 릴레이를 거쳐서 램프를 이용해서 이제 알람을 발생시킬 수 있도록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우리가 보통은 이제 PLC DI로 다 받아서 다이오드에 문제가 생겼는지 안 생긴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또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도 여기 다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AC 전원을 사용하는 전원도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밸브 같은 경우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AC 전원을, 밸브나 댐퍼나 이런 거 같은 게 AC 전원을 사용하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차단기를 설치를 하고 AC TR을 거쳐서 TR 용량 관련된 부분 여기 거쳐서 이제 AC 전원을 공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차단기를 이용해서 콘센트, 그리고 램프, 그리고 팬을 이런 이제 thermostat을 이용, 이 thermostat이라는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파워 회로죠. 그 다음에는 PLC 회로를 보시면, 자, 요거는 PLC에 전원이 공급이 되고, 요게 CPU죠. 요 CPU입니다. 그리고 DI, DO, AI, AO가 이런 식으로 쭉 구성이 되고, 요게 1번부터 4번까지, 5번까지 이제 이렇게 모델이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멘스 관련된 이제 모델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허브를 연결하는 라인을 구성을 하고, 허브에서 게이트웨이에서 또 허브를 연결하는 구성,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이제 PLC config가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크게 이제 PLC 구성 개수나 허브 게이트웨이 구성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DI 쪽을 좀 봅시다. DI 쪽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 요 접점 자체가 단자대로 이렇게 구성이 되죠. DI 1번, 2번, 3번에서 DI 한 개는 COM이겠죠. 그런데 여기는 이제 dry contact으로 해서 이렇게 외부에 접점이 이렇게 붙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P컴과 N컴으로 나눠지는데 DI는 보통 P컴이 좀 많습니다. N컴도 있을 수 있죠. 요게 이제 P가 이렇게 common이 다 잡히는 것이 P컴이고, 요게 만약에 24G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이렇게 COM이 잡히는 게 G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P컴 아니면 N컴을 사용하는데 DI는 P컴이 좀 많습니다. P상이 이제 common 이렇게 잡히는 것. 잡혀서 이렇게 이제 요게 요거와 요가 연결되면 이제 dry contact이 되면 상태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부에 이제 릴레이 접점을 이런 식으로 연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DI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DI 카드. 보통은 이게 요게 16채널짜리가 있고 이제 두 개 합치면 32채널짜리가 있겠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이 요 남바는 IO 남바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요.
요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이제 IO 넘버들이 있어요. PLC마다. 그 넘버들을 이제 numbering number로 이제 일치시켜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I100번에 0번, 뭐 I101에 0번 이런 순번대로 이렇게 연결되고, 다른 PLC마다 그런 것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 PLC 기종에 따라서 조금 이제 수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DI는. 두 번째는 이제 DO죠. DO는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DO 라인의 릴레이는 여기 한 세트입니다. 4개가. DO는 N컴에 가깝죠. N컴. PNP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컴. 자, 여기서 이제 24V가 출력이 나가서 이 릴레이 코일을 살리면 요 이제 AR 릴레이 접점이 드라이 컨택 접점 릴레이 잡아서 A 접점이 나가는 이런 형태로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전에 요 한 세트 4개가 한 묶음이 있는 게 좀 전에 AR 그러니까 R40-G6D라는 이 릴레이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배치도를 봤을 때 DO 릴레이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여기서 요 접점이 들어가면 A 접점이 한 개 나오는 그 릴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네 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O는 릴레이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서 각각의 DO 릴레이 접점을 드라이 컨택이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여나 요 제일 마지막에 보시다 보면 이 어떤 부분들은 24V가 다이렉트로 이제 공급이 돼야 되는 구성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램프가 될 수도 있고 부저가 있을 수가 있다 보니까 그거 형태로 구성을 할 때 24V가 A 접점 한 개 들어가고 N상은 컴을 잡아서 요 두 개가 연결이 되면 바로 24V가 공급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은 이런 식으로도 구성을 하고 드라이 컨택처럼 이제 무접점 릴레이 접점처럼 이렇게 출력을 보낼 수 있도록 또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DO 요 부분들은 DO address number고요. 이렇게 구성을 합니다. 다음 넘어가시면 요 AI인데, AI는 보통 제가 이제 AI 쪽 설명을 좀 드렸을 때 우리가 이제 온습도 센서 같은 경우는 4I 타입이라고 해서 온습도 센서는 전원이 들어가고 각각 AI 단자에 대한 부분들이 각각 4에서 20mm가 딱딱 들어오거나 0에서 10V가 들어오는 식으로 구성이 된다고 한 적이 있죠. 그래서 요 부분들은 그냥 네 가닥짜리가 이렇게 딱딱 물려줄 수 있도록 온습도 센서 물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단자 처리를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퓨즈, 좀 전에 말했죠. 퓨즈 단자대 라고 구성, 퓨즈 단자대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PLC에 파워 들어가고 여기 24V 이렇게 0V 들어가고 마이너스 들어가고 플러스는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실제 이제 전체적인 온습도 센서가 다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영어로 되어 있지만 요 내부적으로 이 그 1A, 2A, 3A, 4A 요거는 실제 내부로 다 짬바가 잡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한 개만 들어가면 내부적으로 다 마이너스가 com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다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에다가 표시를 해준 겁니다. 1A에서 8A까지는 짬파, 그 PLC 자체에서 24V G7이 저 common이 되어 있다고 이렇게 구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개만 딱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24V가 다 이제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제 온습도 센서에 대한 부분은 4Y 타입으로 이런 식으로 완전히 구성을 해서 외부의 센서가 네 가닥에 딱 결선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시면 여기는 보통 이제 4에서 20mm 같은 경우에는 2Y 타입으로 해서 그냥 두 가닥으로 연결하면 되죠. 연결하면 되고, 그리고 한 개 퓨즈가 있으니까 2Y 타입으로 그냥 이렇게 연결하라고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4에서 20mm. 근데 혹여나 3Y 타입의 센서 한 개가 있으면 요거와 V24와 시그널이 있고 N상은 제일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가닥을 뽑아 놓은 겁니다. 네 가닥 뽑아놔서 G를 이렇게 한 개 연결해주면 요 센서도 3Y 타입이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Y 타입도 마찬가지로 크게 4Y 타입은 요거 요거 두 개 나오면 두 개는 여기서 common을 잡아주면 두 개, 두 가닥을 여기 같이 연결해주면 그럼 4Y 타입도 그 센서 4Y 타입도 결선이 다 가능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게 되면 그 2wire, 3wire, 4wire의 센서 구성을 다 결선이 다 가능하도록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Y 타입, 3Y 타입, 4Y 타입. 그래서 다 이제 이런 식으로 회로도를 구성을 하게 되면 이제 아날로그의 센서의 모든 센서들은 다 이제 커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앞에 이제 배치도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죠. 퓨즈 단자대, 시그널 단자대, 마지막에 17, 18, 19, 20번은 G 단자대. 그러니까 24V 마이너스 단자대를 한꺼번에 묶어 놓은 거죠. 그러면은 결선을 할 때 요거 2wire는 이렇게 결선을 하면 되고 3wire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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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선을 하게 되면 3wire 타입으로 또 다 결선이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wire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가닥을 이쪽으로 연결하면 4wire 타입도 결선이 다 호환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온습도 센서고, 요거는 이제 2wire 타입, 3wire 타입, 4wire 타입을 다 이제 센서를 시그널을 더 넣을 수 있는 그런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어떤 외부에서 그냥 4에서 20만 받는다 그런다면 여기서는 전원이 필요 없죠. 그러면 요 가닥 1번과 G3를 연결하게 되면 4에서 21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 한 가닥이 플러스가 되고 요게 마이너스를 이제 외부에서 받아버리면 이제 외부에서 이제 4에서 10mm 시그널만 들어오는 것도 이제 받을 수 있도록 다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센서의 모든 것들을 커버할 수 있도록 구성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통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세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AO로 좀 넘어갈게요. 자, AO는 보시다 보면 이제 그냥 4에서 10mm가 direct 나갈 수 있도록 구성을 하죠. 보통 그 AO 출력 같은 인버터 같은 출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4에서 10mm direct로 보내주잖아요. 보내주는 형태는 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DC 전원을 사용하는 댐퍼 같은 경우나 밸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죠. 자, 24V, DC 24V가 들어가고 여기에 DC 마이너스가 들어가고 시그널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연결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 전원 또 들어가고 시그널이 아웃풋이 돼서 아웃풋이 나가서 4에서 20mm나 이제 0에서 10V의 출력을 줘서 이제 밸브나 댐퍼를 이제 구동시킬 수 있도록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은 거의 대부분 다 DC나 AC 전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3Y 타입으로 구성을 해서 단자대가 3개밖에 없어요. 그쪽 그 필드 댐퍼나 이제 밸브들은. 그러면 이렇게 이제 배선을 해서 이 이제 밸브나 이렇게 댐퍼를 이제 출력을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가 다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드레스는 이제 PQW로 이제 구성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AC 밸브들도 마찬가지로 AC 전원을 해서 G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 G 요 부분은 어차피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 그 DC com과 AC com 0V 자체가 common이 잡히기 때문에 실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면 전체적으로 AC 0V와 DC 0V가 같은 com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AC 밸브 댐퍼나 이런 것들을 밸브나 댐퍼를 출력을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C 전원 밸브나 댐퍼의 구성 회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AO 카드까지 이제 마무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 보면 이제 조금 이제 복잡한 부분도 좀 있지만 한 번씩 이런 기본 샘플을 갖고 한번 제작을 해보면, 그리거나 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없습니다. 이제 이 부품들은 자기 나름대로 이제 그 사용되는 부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품들을 갖고 배치도만 잘 정리를 하고 회로도는 거기에 맞는 우리가 PLC 카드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PLC 카드에 맞도록 회로도를 구성해주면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이제 PLC 판넬의 회로도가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PLC 판넬 관련된 부분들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